자, 이거 보세요. 소가 밥도 안 먹었나?
여기 <laughs> 아, 뭐 하고 계세요?
고랑을 만듭니다. 이걸 만들어야
네.
여기 뭘 심을 수 있잖아요.
<laughs> 뭐 심으실 건데요?
오늘은 파랑, 양파랑 상추를 심을 겁니다.
네. 네. 아, 흙이 좋은 것 같아요.
네, 이제 이런 거는 뭐 시골에서 그 퇴비하는 거 아시죠?
네. <laughs>
퇴비를 미리 한 2주, 3주 정도 뿌려가지고 뿌려놔야 됩니다.
네. 네. 아, 이거는 끌개. 끌개 맞나, 이거? 끌개?
네, 뭐 아무 때나 그죠. 시골에서는 끄는 게 자기 이름 되는 거죠.
네.
개똥이라고 하면 개똥이라고 됩니다.
<laughs> 이걸로 이런 잡다구리한 죽은 뿌리들을 긁어줘야 돼요. 이런 거. 여기 작년에 키웠더니 옥수수도 있고 이렇게 끌어서 모아놔야 됩니다. 아휴, 이렇게 이만큼 모았어요. 저희가 심을 건 오늘 이 아이들입니다. 상추랑 무슨 아사기 상추, 로메인, 꽃상추, 대파, 양파 이렇게 심을 거예요. 진짜 푸릇푸릇하다. 진짜 봄 같아. 색깔 완전 장난 아니게 예뻐. 진짜. 와, 너무 예쁘다. 진짜 푸릇푸릇하죠. 파도 예쁘고 얘는 양파. 파보다 살짝 두껍네요.
왜 이렇게 쪼그려 앉아서 하는지 아십니까?
왜요?
서서 하면 허리가 아프거든요.
그 의자 갖다 줄까?
아, 맞네.
의자. 엉덩이에 끼는 거.
아, 그거 있으면 좋죠.
갖다 줄게. 의자 끼는 거를. 자, 오빠 껴. 그 어떻게 끼는지 알아요?
자, 좁은 데가
<laughs>
앞방향이 되는 겁니다.
네. <laughs>
이렇게 줘.
아, 네잎클로버 있나 볼까? 근데 네잎클로버보다 세잎클로버가 더 좋은 거예요. 행운은 인생에 몇 번 없지만 행복은 항상 있을 수 있으니깐요. 행복이 가득한데 사람들은 행운만 찾으려고 해요. 행복이 제일 중요한 건데 말이죠. 한 고랑 완성. 이제 한 세 고랑 더 만들어야 돼요. 자, 시작해볼까? <laughs> 아니, 저희는 초보 농부라 가지고 아무것도 모르죠.
그렇죠.
그냥 내키는 대로 하는 거예요. 내키는 대로.
그렇죠.
되면 되는 대로, 안 되면 안 되는 대로. 왜냐면 이것이 인생의 재미이기 때문이죠.
아,
인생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.
여기에 또
핸드폰 떨어짐. 이 비닐을 씌울 거예요. 검은 비닐. 작년에 했을 때는 비닐을 안 씌웠더니 잡초도 너무 많이 생기고 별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비닐도 씌울 겁니다. 오, 잘 파고 있습니다.
내가 소처럼 끌 테니까 보미가 뒤에서 잡아줄래?
어떻게 잡아줘?
긴 호수가 필요한데.
힘든 그.
보미가 저렇게 잡고 있으면 내가 끌고 가는 거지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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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? 오빠가 그 줄을 끈다고?
소처럼.
그럼 나는
보미는 얘를 얘 밑에 살짝 밟아봐봐. 그 발이 그렇게 밟고 있으면 내가 밀고 가는 거지. 됐나?
<laughs>
끌어볼게. 아니, 딱 잡아야지.
아니, 오빠 끌려고 하는데? <laughs> 오빠 이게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?
그러면 요걸 하지 말고 이걸로 해보든가.
그래, 한번 도전해보자.
이렇게 해서 꽂아야지.
이렇게?
응. 그렇게 꽂고 있으면
네.
뭔지 알겠지?
별로 가.
<laughs> 좀 어려운디?
자, 끌어보세요.
됐어? 엄마.
<laughs> 소가 밥도 안 먹었나? 야, 소.
아니, 오빠 다리 너무 꺾어. 너무해. 어머, 이게 되는 게 없네. 어머, 여기 힘이 더 쓰이는 거. 바람이 엄청 부네. 뭐야, 이거 내 장갑 아니야? 뭐야? 갑자기 장갑이 왜 빠져있지? 지금 이 4개의 고랑을 다 만들었어요. 평평하게 다지고 고랑을 만들어서 이제 비료 뿌리고, 뭐였지 오빠? 곤드리약? 곤주리약? 그거를 뿌리고 파랑 상추랑 그런 거를 심을 거예요.
이거는 이제 비료 대신에 요즘 쓰는 거.
냄새 안 나는 거.
냄새가 좀 덜 나고.
약간 이런 무슨 흙같이 생겼어요. 조약돌. 이런 거 뿌리면 냄새도 안 나고 그런 탭이라 가지고 샀는데.
비싸요.
비싸요?
네. 퇴비가 한 포에 5,000원, 4,000원 이러는데 얘 한 포에 거의 10,000원 넘죠.
네. 네.
우리 같은 게으른 사람들한테는 제일 좋은 퇴비가 될 겁니다.
아하. 이렇게 다 뿌렸습니다. 이제 해질라고 한다. 농사를 너무 늦게 졌어, 우리.
이렇게 두면
네.
이렇게 가서 덮어버리면 됩니다.
네.
잘 풀리는지만 봐주세요.
네. 엄청 잘 풀려, 오빠. <laughs> 엄청 잘 풀려.
됐어요?
네.
다 녹았다, 얼음. 뭐여?
완전 다 녹아났다.
거의 녹았는데?
하, 이제 저걸 심어야 됩니다.
네.
이게 제일 시원하다.
고구미발.
해봐라, 엄청 시원하다. 장난 아니지?
시원하네. <laughs> 우리 엉덩이. 귀요미. 귀요미. 흙은 왜 얹어?
아니, 비닐이 너무 그거 되니까.
날라다녀서?
이렇게 해놓으면 나을 것 같은데. 그 밑에 이렇게 조금 해요. 그래야 비닐이 안 날아다니니까.
미소. 파 심었다. 은근 많음. 파 잔치해야겠다, 매일매일. 파 무럭무럭 자라주길. 곤주리약까지 뿌렸으니까 분명 무럭무럭 자랄 거예요. 그렇죠?
네.
언제 먹을 수 있니, 얘들아? 빨리 자라렴. 뭐 심을 거야?
꽃상추.
오, 잘 심는데.
상추.
가세요. 빨리.
네. 가겠습니다. 좀 갈게요.
예. 얼른 하세요.
네.
화이팅.
화이팅. 다 심고 올게요.
네.
<laughs> 오빠가 다 심어야 함. <laughs> 오호, 상추.
양배추 심을까 진짜.
양배추? 어둑어둑해졌다.